자, 봅시다. 자, y는 x 플러스 일 위에 두 점 A와 P가 있다고 합니다. 그 다음 P를 지나고 직선, 여기 수직인 직선이 y축과 만난 점을 Q라고 한답니다. 어려울까요? <clears throat> 한번 봅시다. 일단 뭐를 찾아야 되냐? 뭘 찾을 필요가 없네. P를 지나고
T. 음.
이 직선에 뭐한?
수직.
수직. 그럼 이 직선의 기울기가 뭐야?
마이너스 일.
마이너스 일이잖아. 맞지? 그럼 y는 마이너스에다가 x 빼기 t 어 뭐야?
마이너스 x 빼기 t 플러스 t 플러스
수직이면서 p를 지나는 t, t 플러스 일을 지나는 직선이 되는 거겠죠?
음.
그래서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이티 플러스 일이 돼요. 그래서 q의 좌표는 이, 영, y축과 만나는 점 y절편 어 이게 되는 것이겠죠.
t 플러스 일.
이해 가셨습니까?
음.
네, 그럼 다 끝나지 않았나? <laughs> A의 좌표는 음 뭐고?
음.
마이너스 일, 영, P의 좌표는 t, t 플러스 일.
마이너스 일, 영.
그래서 에이피의 제곱은 점과 점 사이 거리 공식인데
제곱.
어 루트를 쓰지 않는 이게 되는 거겠죠.
음.
어때, 이해 갔어?
네.
그럼 이티 제곱 이렇게 할게. 바로 할게요. 이게 분자입니다. 에이피 제곱 이티 제곱 플러스 사티 플러스 이가 될 것이고, 그 다음 에이큐 이거지. 일 플러스 이티 플러스 일의 제곱.
제곱.
근데 왜 이게 문제가 어렵죠? 문제가 어렵다고 하는 거지? 이게 끝이지 않니?
답이 안 나와.
어, 네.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죠?
<laughs> 이, 이요.
어, 네.